안녕하세요. 활기찬 중년의 민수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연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근력 운동, 휴식, 영양관리에 대해 알아봤는데 정말 체계적이었죠?
맞아요. 삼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시스템의 나머지 두 가지 요소를 완벽하게 배웠어요. 그런데 지연님, 한 가지 걱정되는 게 있어요.
어떤 게 걱정되시나요?
운동을 하다가 부상을 당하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특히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오늘은 바로 그 부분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중년 러너를 위한 부상 예방과 관리법, 무릎, 발목, 허리 통증 완전 정복입니다.
정말 기대되네요. 그럼 먼저 중년 러너에게 가장 흔한 부상부터 알아볼까요?
네, 중년 러너의 가장 흔한 부상은 무릎 통증, 발목 염좌, 허리 통증이에요. 이 세 가지가 전체 부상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해요. 무릎 통증이 가장 흔한 거요?
맞아요. 중년 러너의 육십 퍼센트가 무릎 통증을 경험해요. 원인은 주로 무릎 관절의 마모, 대퇴사두근 약화, 달리기 자세 불량이에요.
무릎 통증을 예방하는 방법이 있나요?
네, 무릎 통증 예방에는 여러 방법이 있어요. 첫째, 올바른 달리기 자세를 유지하세요. 발이 몸의 중심선에 착지하고 무릎이 발끝과 같은 방향을 향하도록 하세요. 특히 무릎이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둘째, 대퇴사두근을 강화하세요. 스쿼트와 런지가 효과적이에요. 셋째, 충분한 워밍업을 하세요. 십 분 정도 가벼운 조깅 후 다이나믹 스트레칭을 하면 무릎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여요. 넷째, 운동화를 제대로 선택하세요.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충격 흡수가 좋은 운동화를 신으세요.
발목 염좌는 어떻게 예방하나요?
발목 염좌는 주로 발목 근육 약화와 균형 감각 저하 때문에 발생해요. 중년이 되면 발목 주변 근육이 약해지고 균형을 잡는 능력도 떨어져서 더 자주 발생해요. 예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째, 발목 근육 강화 운동을 하세요. 발목 알파벳 그리기, 발가락으로 바닥 잡기 같은 운동이 효과적이에요. 둘째, 균형 운동을 하세요. 한 발로 서기, 눈을 감고 한 발로 서기 같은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셋째, 운동 전 발목 스트레칭을 하세요. 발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을 돌리는 운동을 십 회씩 하면 발목이 유연해져요. 넷째, 평소에 발목을 보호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계단을 내려갈 때나 불안정한 지면에서 걸을 때 조심하세요.
허리 통증은 어떤가요?
허리 통증은 중년 러너에게 매우 흔한 문제예요. 주요 원인은 코어 근력 약화, 달리기 자세 불량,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이에요. 중년이 되면 복부와 허리 근육이 약해져서 척추를 제대로 지지하지 못해요. 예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째, 코어 근력을 강화하세요. 플랭크, dead bug, bird dog 같은 운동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둘째, 올바른 달리기 자세를 유지하세요. 허리를 너무 앞으로 구부리지 말고 가슴을 펴고 달리세요. 셋째, 평소에 허리를 보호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무릎을 구부리고 들어 올리세요. 넷째, 정기적인 스트레칭을 하세요. 특히 고양이 자세, 척추회전 스트레치 같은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그럼 부상이 생겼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부상이 생겼을 때는 즉시 RICE 처치를 하세요. Rest, Ice, Compression, Elevation이에요. 이 처치를 사십팔에서 칠십이 시간 동안 하면 대부분의 부상이 호전돼요.
RICE 처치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요?
RICE 처치는 부상 직후 가장 중요한 응급처치예요. 각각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Rest는 운동을 즉시 중단하는 거예요. 부상 부위를 움직이지 않도록 하고 필요하면 부목을 대세요. 아이스는 십오에서 이십 분간 얼음찜질을 하고 한두 시간 후에 다시 반복하세요. 얼음을 직접 피부에 대지 말고 수건으로 감싸서 하세요. 컴프레션은 압박 붕대로 부상 부위를 감싸는 거예요. 너무 꽉 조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Elevation은 부상 부위를 심장보다 높게 올리는 거예요. 다리 부상이면 베개를 받쳐서 올리세요. 이 처치를 사십팔에서 칠십이 시간 동안 하면 대부분의 부상이 호전돼요.
언제 의사에게 가야 하나요?
이, 삼 일 후에도 통증이 계속되거나 부종이 심하거나 관절이 움직이지 않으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무릎에서 뚝 소리가 나거나 발목이 심하게 부어오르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부상 후에 언제 다시 운동을 시작할 수 있나요?
통증이 완전히 사라지고 부상 부위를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 때 시작하세요. 보통 일, 이 주 정도 걸려요. 처음에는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이세요.
부상 예방을 위한 일일 체크리스트가 있나요?
네, 매일 이 다섯 가지를 체크하세요. 첫째, 아침에 일어나서 관절이 뻣뻣하지 않은지, 특히 무릎, 발목, 허리가 아픈지 점검하세요. 둘째, 운동 전 충분한 워밍업을 하세요. 최소 십 분은 가벼운 조깅과 다이나믹 스트레칭을 하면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여요. 셋째, 운동 중 통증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세요. 아프면 참고 하자 하는 생각은 위험해요. 넷째, 운동 후 충분한 쿨 다운을 하세요. 십오 분 정도 천천히 걷고 정적 스트레칭을 하세요. 다섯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일곱, 여덟 시간의 수면은 근육 리커버리에 필수예요. 여섯째, 하루에 한 번은 부상 예방 운동을 하세요. 플랭크, 스쿼트, 발목 알파벳 그리기 중 하나라도 하세요.
중년 러너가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이 있나요?
중년 러너는 회복 시간이 길어지고 관절 유연성이 떨어지며 근육량이 감소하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젊을 때보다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해요. 무리하지 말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부상 예방을 위한 특별한 운동이 있나요?
네, 부상 예방 삼 종 세트를 추천해요. 첫째, 플랭크로 코어를 강화하세요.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몸을 일직선으로 유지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삼십 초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늘려가세요. 둘째, 스쿼트로 하체를 강화하세요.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무릎을 구십 도까지 굽혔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십에서 십오 회씩 삼 세트 하세요. 셋째, 발목 알파벳 그리기로 발목을 강화하세요. 발가락으로 공중에 알파벳을 그리는 거예요. 양발 각각 일 분씩 하세요. 이 세 가지만 해도 부상 위험을 칠십 퍼센트 줄일 수 있어요. 추가로 런지, 발목 스트레칭, 균형 운동도 하면 더욱 좋아요.
운동화 선택도 중요하겠죠.
물론이에요. 중년 러너는 충격 흡수와 안정성이 좋은 운동화를 선택하세요. 발의 아치 타입에 맞는 운동화를 신고 오백에서 팔백 킬로미터마다 교체하세요. 그리고 운동화는 저녁에 구매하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하루 종일 활동한 후 발이 가장 부어있는 시간이거든요. 운동화 선택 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첫째, 발에 딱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세요. 너무 작으면 발가락이 눌리고 너무 크면 발이 미끄러져서 부상을 입을 수 있어요.
둘째, 충격 흡수 기능이 있는 운동화를 선택하세요. 특히 무릎과 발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셋째, 안정성이 좋은 운동화를 선택하세요. 발목을 잡아주는 기능이 있는 운동화가 좋아요. 넷째, 통풍이 잘 되는 소재를 선택하세요. 발이 습해지면 부상 위험이 높아져요.
운동 환경도 고려해야 하나요?
네, 가능하면 부드러운 표면에서 운동하세요. 아스팔트보다는 잔디나 러닝 트랙이 좋아요. 그리고 운동 전에 미리 경로를 확인해서 위험한 구간을 피하세요. 밤에는 반드시 반사띠를 착용하세요.
스트레칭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운동 전에는 다이나믹 스트레칭을 하고 운동 후에는 정적 스트레칭을 하세요. 다이나믹 스트레칭은 무릎 들어 올리기, 다리 흔들기 같은 움직이는 스트레칭이에요. 정적 스트레칭은 삼십 초간 유지하는 스트레칭이에요.
정말 체계적이네요. 그럼 이 모든 것을 일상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매일 아침 십 분씩 부상 예방 운동을 하세요. 플랭크 일 분, 스쿼트 십 회, 발목 알파벳 그리기 일 분, 스트레칭 오 분이면 충분해요. 이렇게 하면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일상 적용 방법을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째, 아침 루틴에 포함시키세요. 양치질 후 바로 부상 예방 운동을 하면 습관이 됩니다. 둘째, 운동 전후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워밍업, 쿨다운, 통증 체크 등을 기록하세요. 셋째, 가족과 함께 하세요. 서로 격려하고 부상 징후를 미리 발견할 수 있어요. 넷째, 운동 앱을 활용하세요. 진행 상황을 기록하고 목표를 설정하세요. 다섯째, 주간 계획을 세우세요. 월요일은 무릎 강화, 화요일은 발목 강화, 수요일은 허리 강화 이런 식으로요.
부상이 생겼을 때 마음가짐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부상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급하게 서두르지 않는 거예요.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기다리고 그동안에는 다른 운동을 하세요. 수영이나 자전거 같은 저충격 운동이 좋아요.
가족이나 친구의 도움을 받는 방법이 있나요?
네, 운동 파트너와 함께 하면 서로를 격려하고 부상 징후를 미리 발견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족에게 운동 계획을 알려주면 응급 상황에 대비할 수 있어요. 운동 앱을 사용해서 진행 상황을 기록하는 것도 좋아요.
오늘 정말 실용적인 내용이었네요. 중년 러너들이 바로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부상 예방이 운동의 기본이에요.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하면 중년에도 안전하고 즐겁게 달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거예요. 건강한 러닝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주제로 만나볼까요?
다음 시간에는 중년 러너를 위한 마음가짐과 동기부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속적인 운동을 위한 마음의 준비와 동기 유지 방법을 준비해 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주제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활기찬 중년 러너들과 함께 하겠습니다.